칠십이 세 김영숙 할머니가 새벽 세 시에 쓰러지셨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혈압이 백구십까지 치솟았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에 고혈압 약을 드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알고 보니 약 먹는 시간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혈압 약 드시고 계신가요? 그럼 혹시 아침에 드세요? 아니면 저녁에 드세요? 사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약은 그냥 하루에 한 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의사 선생님이 아침에 먹으라고 했으니까 아침에 먹지 뭐. 그런데요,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 봐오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같은 약을 드셔도 언제 드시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다시 김영숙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할머니는 이십 년간 정말 성실하게 약을 드셨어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알람 맞춰놓고 식사 후에 꼭 챙겨 드셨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머리가 띵하고 가슴이 두근두근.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벽을 잡고 걸으셨대요. 그러다가 어느 날 새벽 결국 쓰러지신 거죠. 병원에 실려오셔서 이십사 시간 혈압 측정을 해봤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낮에는 혈압이 백삼십으로 안정적이었는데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네 시 사이에는 혈압이 백칠십에서 백구십까지 치솟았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침에 드신 약 효과가 밤이 되니까 떨어져 버린 거예요. 밤 시간엔 혈압을 지켜줄 약 효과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할머니께 제안을 드렸어요. 할머니, 약 먹는 시간을 저녁 아홉 시로 한번 바꿔보실래요? 처음엔 할머니도 의아해 하셨죠. 어, 이십 년 동안 아침에 먹었는데 갑자기 저녁으로 바꿔도 돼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할머니는 밤에 혈압이 더 위험하니까 약 효과가 밤에 최고조가 되도록 해야 해요. 그렇게 복용 시간을 딱 여섯 시간만 바꿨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아홉 시로요. 그런데 삼 주 후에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어요. 되도록 해야 해요. 복용 시간을 딱 여섯 시간만 바꿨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아홉 시로요. 삼 주 후에 할머니가 다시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새벽에 너무 잘 자요. 머리도 안 띵하고 안 어지러워요. 혈압 재봤더니 새벽 혈압이 백사십 대로 확 떨어져 있었어요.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복용 시간의 힘입니다. 같은 약 드시느냐에 따라 이렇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에 먹어야 좋은 분이 누구인지 알려드릴게요. 저녁에 먹어야 효과적인 분이 누구인지 알려드릴게요. 내 혈압 패턴에 맞는 최적의 복용 시간을 어떻게 찾을까요? 실제 사례와 함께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맞춤 복용 루틴을 찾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볼게요. 먼저 아침에 약 드시는 게 정말 효과적인 분들 누구인지 말씀드릴게요. 박민수 씨라는 분이 병원에 오셨어요. 오십팔 세 회사원이신데 얼굴이 정말 피곤해 보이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죠. 어디 불편하세요? 선생님, 집에서 아침에 혈압 재면 백삼십인데요. 회사 가서 오전 회의만 들어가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요. 오전 열 시쯤 혈압이 무려 백육십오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바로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혈압이 올라가요. 직장 스트레스, 업무, 긴장감, 상사한테 보고하는 부담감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 혈압이 확 치솟아 버리는 겁니다. 특히 회의실 들어가면 더 올라가요. 박민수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회의실 문만 열면 심장이 두근두근해요. 여기에 커피까지 한 잔 마시면 혈압이 또 십에서 십오씩 더 오르거든요. 커피 마시기 전엔 혈압이 백삼십오였는데 이 씨가 그렇게 이 주 드셨어요. 회사에서 혈압을 재봤더니 오전에도 백사십으로 안정됐어요. 회의 끝나고 점심 먹고 나서도 백오십 안 넘더라고요. 박민수 씨가 너무 좋아하셨어요. 선생님, 이제 회의 들어가도 머리 안 아파요. 예전엔 회의만 끝나면 진통제 먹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로 김순희 할머니를 소개해 드릴게요. 육십사 세이신데 커피를 정말 좋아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먹고 나서 한 잔, 오후 두 시쯤 간식으로 또 한 잔, 하루에 커피를 서너 잔씩 드셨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커피가 없으면 하루가 안 돌아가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커피 마시고 나면 얼굴이 빨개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띵한 거예요. 혈압을 재보니까 커피 마시기 전엔 백삼십오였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삼십 분 후엔 백오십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카페인이 혈관을 수축시키거든요. 그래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혈압이 십에서 십오씩 확 오르는 겁니다. 제가 할머니께 여쭤봤어요. 할머니, 커피 끊으실 수 있으세요? 할머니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면서 그건 안 돼요. 커피는 제 약이에요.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죠. 약을 아침에 드셔서 낮 동안 커피 마실 때마다 올라가는 혈압을 미리 눌러놓는 겁니다. 그래서 할머니께 커피 드시기 한 시간 전에 약 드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가 아침 여덟 시에 약 드시고 아홉 시에 커피를 드시니까 커피 마셔도 혈압이 예전만큼 안 올라가더라고요. 백사십오 정도로 유지됐어요. 할머니가 정말 좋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커피 마실 때 눈치 안 보고 마셔요. 커피가 얼마나 맛있는데 이제야 제대로 즐기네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아침에 약 드시는 게 좋은 분은요. 첫 번째, 낮 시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 회사 다니시거나 손자, 손녀 돌보시거나 낮에 활동이 많으신 분이 여기 해당돼요. 두 번째, 커피, 홍차, 녹차 같은 카페인을 자주 드시는 분. 세 번째, 밤에는 혈압이 잘 떨어지는데 아침부터 점심 사이에 혈압이 높으신 분. 이런 분들은요, 아침 복용이 하루 종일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정반대인 분들도 계세요. 낮엔 괜찮은데 밤이나 새벽에 오히려 혈압이 더 위험한 분들이요. 이런 분들은 저녁 복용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이정숙 할머니가 병원에 오셨어요. 할머니가 진료실 들어오시면서 정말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죠. 할머니 어디 불편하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한숨을 푹 쉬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낮에는 괜찮지만 밤이나 새벽에 혈압이 더 위험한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저녁 복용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이정숙 할머니가 병원에 오셨어요. 할머니가 진료실에 들어오시는데 힘들어 보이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잠을 못 자요. 낮에는 멀쩡한데 새벽 네 시쯤 되면 머리가 쪼개질 것 같이 아파서 깨요. 매일 그러시는 거예요. 새벽에 머리가 아파서 깨면 다시 잠들기도 힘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피곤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이십사 시간 혈압 측정을 진행해 보았어요. 팔에 혈압계를 차고 하루 종일 생활하시면서 삼십 분마다 자동으로 혈압을 재는 거죠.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낮에는 혈압이 백삼십오로 괜찮았어요. 저녁 팔 시쯤도 백사십으로 안정적이었고요. 그런데 새벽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혈압이 백칠십에서 백팔십까지 치솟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새벽 고혈압입니다. 새벽 시간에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새벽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가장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정숙 할머니는 아침 여덟 시에 약을 드셨어요. 그럼 약 효과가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있는데 새벽에는 떨어져 버리는 거죠. 새벽 시간엔 혈압을 지켜줄 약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약 먹는 시간을 저녁 아홉 시로 바꿔보세요. 할머니가 놀라시면서 어, 저녁에 먹어도 돼요. 그러시더라고요. 네, 할머니는 새벽이 위험하니까 약 효과가 새벽에 최고조가 되도록 해야 해요. 할머니가 그렇게 저녁 아홉 시에 약을 드셨어요. 이 주 후에 할머니가 다시 병원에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밝아져 계셨어요. 선생님, 새벽에 머리 안 아파요. 아침까지 푹 자요. 혈압을 다시 재봤더니 새벽 혈압이 백사십오로 떨어져 있었어요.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면서 그러셨어요. 이십 년 만에 이렇게 잘 잡아내요. 약 먹는 시간만 바꿨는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최동수 할아버지는 육십육 세이신데 당뇨도 있으시고 혈압도 높으셨어요. 할아버지가 이상한 증상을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밤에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피곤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혈압을 측정해 봤는데 정말 특이한 결과가 나왔어요. 낮에 혈압이 백오십이면 밤에도 똑같이 백오십이었어요. 정상적으로는요, 밤에 자면 혈압이 떨어져야 하거든요. 낮에 백오십이면 밤에는 백삼십 정도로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심장도 쉬고 혈관도 쉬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최동수 할아버지는 밤에도 혈압이 안 떨어지는 비하강형이었어요. 이런 분들은 자는 동안에도 심장이 계속 무리하게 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신 거예요. 더 큰 문제는요, 이런 분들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일반인보다 두 배에서 세 배나 높다는 겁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지금 아침에 약 드시는데 저녁 열 시로 바꿔보세요. 약 효과가 밤 시간에 나타나도록 바꾼 겁니다. 한 달 후에 다시 이십사 시간 혈압을 재봤더니 밤에 혈압이 백삼십으로 이십사 시간 혈압 측정 결과가 특이했어요. 낮에 혈압이 백오십이면 밤에도 똑같았죠. 정상적으로는 밤에 자면 혈압이 떨어져야 하는데 낮에 백오십이면 밤엔 백삼십 정도여야 해요. 이런 분들은 자는 동안 심장이 계속 일해서 아침에 피곤하고 심근경색 위험이 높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께 저녁 열 시에 약을 드시도록 시간을 바꿔드렸습니다. 한 달 후 혈압이 떨어졌고 할아버지 표정도 밝아지셨어요. 아침에 몸이 가볍고 바로 활동할 수 있다고 하시더군요. 정리하면 밤에 두통, 가슴 두근거림, 어지럼증이 있는 분은 저녁 약 복용이 좋습니다. 자는 동안 혈압이 안 떨어지거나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페인 연구에서 저녁 약 복용이 심근경색 뇌졸중 발생률을 사십오 퍼센트 낮췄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예요. 복용 시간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럼 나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내 혈압은 언제 높을까요? 지금부터 혈압 패턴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중 혈압이 제일 높으세요? 아침, 오후, 저녁, 새벽 어떠세요? 정확히 아시는 분은 별로 없으세요. 대부분 아침에 한번 재고 끝내시죠. 혈압은 하루 종일 변합니다. 파도처럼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죠. 아침에 한 번 재는 것만으로는 내 혈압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혈압 일기 쓰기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주일만 하루에 세 번씩 혈압을 재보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시고 오 분 쉬고 나서 재세요. 점심 먹고 한 시간 후 자기 전 침대에 눕기 전에 재세요. 이렇게 일주일만 재보시면 혈압 패턴이 확실히 보입니다. 종이에 날짜, 시간, 혈압 수치를 쭉 적어보세요. 종이에 날짜, 시간, 혈압 수치를 쭉 적어보세요. 혈압은 하루 종일 변합니다. 아침에 백삼십이었다가 점심엔 백오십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녁엔 다시 백사십, 새벽엔 백육십까지 오르기도 합니다. 마치 파도와 같아요. 아침에 한 번 재는 것만으로는 혈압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정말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혈압 일기 쓰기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주일만 하루에 세 번씩 혈압을 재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 다녀오시고 의자에 앉아 오 분 쉬고 재세요. 두 번째, 점심 먹고 한 시간 후. 세 번째, 자기 전 침대에 눕기 전에 재세요. 월요일 아침 백삼십오, 점심 백오십, 저녁 백사십오. 화요일 아침 백삼십, 점심 백오십오, 저녁 백사십. 이렇게 일주일치 적어놓고 보시면 아, 나는 점심시간에 제일 높구나 또는 나는 저녁부터 올라가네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육십일 세 안미경 씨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매일 아침 일곱 시에 혈압을 재셨거든요. 잘 조절된다고 생각하셨어요. 아침마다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정도 나왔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루에 세 번씩 일주일만 재보세요. 안미경 씨가 그렇게 해볼게요 하셨어요. 일주일 후에 혈압일기를 들고 오셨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침 일곱 시 백삼십오 괜찮음. 점심 백육십오 너무 높음. 저녁 아홉 시 백오십 여전히 높음. 안미경 씨 본인도 정말 놀라셨어요. 어머나, 점심만 먹으면 올라가는구나. 이십 년 동안 이것도 모르고 살았네. 점심에 뭐 드세요? 국밥이나 찌개 같은 거 먹어요. 짜게 먹는 편이에요. 아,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점심에 짜게 드시니까 소금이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이 확 오르는 거였어요. 복용 시간을 아침 일곱 시에서 여섯 시로 한 시간 당겼어요. 약 효과가 점심시간에 최고조가 되도록 만든 거죠. 점심엔 국물 요리 대신 나물 반찬 위주로. 이 주 후에 다시 재봤더니 점심 혈압이 백사십오로 떨어졌어요. 혈압 일기 쓰길 잘했어요. 이거 안 썼으면 평생 모르고 살 뻔했어요. 점심에는 국물 요리 대신 나물 반찬 위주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이 주 후에 다시 혈압을 재보니 점심 혈압이 백사십오로 떨어졌습니다. 안미경 씨가 너무 기뻐하시면서 혈압 일기 쓰길 잘했다고 하셨습니다. 혈압 일기를 안 썼으면 평생 모르고 살 뻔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에서 하루 세 번 혈압 재는 것이 힘들면 병원에서 이십사 시간 혈압 측정을 받으세요. 이것은 정말 정확합니다. 팔에 혈압계를 차고 하루 종일 생활하세요. 삼십 분마다 자동으로 혈압을 재줍니다. 자는 동안에도 측정합니다. 의사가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 혈압 그래프를 보고 새벽이 위험한지 판단합니다. 저녁에 약을 드세요. 또는 낮이 문제면 아침에 드세요. 알려줄 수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 결과 맞춤형 복용 시간 조정 시 혈압 조절률이 삼십 퍼센트 향상. 정리하면 첫째, 일주일만 혈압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 세 번만요. 둘째, 패턴이 보이면 그 기록을 가지고 병원에 가세요. 셋째, 의사와 상의하여 복용 시간을 조정하세요. 이 세 단계만 하시면 내 몸에 딱 맞는 복용 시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저녁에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바꾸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큰일 날 뻔한 분이 계셨습니다. 육십오 세 정철로 할아버지가 티비에서 건강 영상을 보셨습니다. 고혈압 약은 저녁에 먹는 게 좋다는 내용을 보시고 혼자 바꾸셨습니다. 아침에 먹던 약을 갑자기 저녁 열 시로 바꾸셨습니다. 첫날 밤 밤 열한 시쯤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일어나셨습니다. 한 시간 후 또 화장실, 새벽 두 시, 또 화장실, 새벽 네 시 또 화장실. 밤새 화장실을 일곱 번이나 가셨습니다. 잠을 한숨도 못 주무셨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병원에 오셨어요. 눈이 푹 꺼져 계시더라고요. 약을 바꾸실 때 꼭 의사한테 먼저 물어보셔야 합니다. 둘째 날 밤에도 여섯 번, 셋째 날 밤에도 일곱 번 화장실을 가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너무 힘드셔서 사흘째 되는 날 병원에 오셨는데 눈이 푹 꺼져 계셨어요.
제가 할아버지께 무슨 일이 있으신지 여쭤봤습니다. 할아버지가 한숨을 쉬시면서 티비에서 저녁에 약 먹는 게 좋다길래 바꿨다고 하셨어요. 약을 확인해 보니 할아버지가 드시던 약에 이뇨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뇨제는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드는 약으로 혈압을 낮추려고 몸속 수분을 빼내는 것입니다. 이 약은 무조건 아침에 드셔야 합니다. 저녁에 드시면 밤새 화장실에 가셔야 해요. 잠도 못 자고 몸도 탈수 상태가 되어 정말 위험합니다. 약을 바꾸실 때는 꼭 의사에게 먼저 물어보셔야 합니다. 약마다 특성이 다르거든요. 할아버지가 미안해 하시면서 그냥 혈압약은 다 똑같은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고혈압약은 종류가 정말 많고 약마다 특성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뇨제는 무조건 아침 복용, 저녁에 드시면 밤새 화장실에 갑니다. 베타 차단제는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하는 약으로 아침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칼슘 채널 차단제는 혈관을 넓혀주는 약으로 저녁에 먹어도 괜찮습니다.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도 저녁 복용이 가능합니다. 약마다 복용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제대로 바꾸는 방법. 첫 번째 단계는 일주일간 혈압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하루 세 번씩 재서 언제 혈압이 높은지 확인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그 기록을 가지고 병원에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의사가 약 종류를 확인하고 복용 시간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바꾼 후 이 주간 다시 혈압을 기록하여 효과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는 인터넷 정보만 보고 혼자 바꾸기, 약 종류 확인 안 하고 바꾸기, 의사에게 말 안 하고 바꾸기입니다. 사실 약만 잘 먹는다고 혈압이 완벽히 조절되는 건 아니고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약을 잘 먹어도 짜게 먹고 술 드시고 운동 안 하시면 혈압은 절대 안 잡힙니다. 정리하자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첫째, 인터넷 정보만 보고 혼자 약을 바꾸지 마세요. 둘째, 약 종류를 확인 안 하고 바꾸지 마세요. 셋째, 의사에게 말 안 하고 약을 바꾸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큼은 절대 하지 마세요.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약만 잘 먹는다고 혈압이 완벽히 조절되는 건 아닙니다. 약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생활 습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순일곱 살 홍정숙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약도 꼬박꼬박 잘 드시고 복용 시간도 완벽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한 번도 안 거르고 십 년 넘게 드셨거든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혈압이 백육십에서 도무지 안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식습관을 여쭤봤어요. 할머니 평소에 뭐 드세요? 할머니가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아침엔 김치찌개, 점심엔 된장찌개, 저녁엔 생선구이에 젓갈 좀 먹어요. 그리고 밑반찬으로 장아찌랑 김치는 항상 있고요. 아, 이유를 찾았습니다. 할머니가 너무 짜게 드시는 거예요. 제가 대충 계산해 봤더니 하루 소금 섭취량이 십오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정상은 오 그램인데 무려 세 배나 많았던 거죠. 소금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몸에 수분을 붙잡아두기 때문에 혈압이 계속 높게 유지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약만 드시지 말고 소금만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처음엔 힘드셨대요. 짜게 먹어야 입맛이 도는데 그래도 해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선생님, 혈압이 떨어졌어요. 혈압을 재보니 백육십이던 게 백사십으로 뚝 떨어졌어요. 약은 똑같이 드셨는데 소금만 줄였을 뿐이었죠. 제가 여쭤봤어요. 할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할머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국물 요리는 일주일에 한두 번만 먹고요. 김치도 덜 짜게 담갔어요. 찌개 대신 나물 반찬 위주로 먹고 젓갈은 아예 끊었어요. 처음엔 밍밍해서 입맛이 없었는데 이 주일쯤 지나니까 이제 담백한 맛이 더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덧붙이셨습니다. 선생님, 소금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십 년 넘게 약 먹었는데 소금 줄이니까 한 달 만에 이렇게 달라지네요. 혈압 관리 오 계명. 자, 그럼 정리해 드릴게요. 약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소금 줄이기. 하루 오 그램 이하로 드세요. 국물 요리 줄이고 김치는 덜 짜게 담그고 젓갈이나 장아찌는 피하세요. 둘째, 매일 삼십 분 걷기. 산책만 해도 혈압이 십 도 떨어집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편한 시간에 걸으세요. 셋째, 체중 관리하기. 몸무게 일 킬로그램만 빠져도 혈압이 일 정도 떨어집니다. 오 킬로그램 빠지면 혈압이 오 떨어지는 거예요. 스트레스 줄이기. 명상하거나 좋아하는 취미 생활하세요. 손자 손녀랑 놀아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담백한 맛이 더 좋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소금의 위험성을 깨달았다는 분도 계시죠. 십 년 넘게 약을 먹었지만 소금을 줄이니 한 달 만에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혈압 관리 오 계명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약 효과를 높이는 다섯 가지 습관입니다.
김치는 덜 짜게 담그고 젓갈이나 장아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편한 시간에 걸으세요. 셋째, 체중 관리하기. 다섯째, 약 잊지 않기. 매일 같은 시간에 꼭 드세요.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약 효과가 두 배로 강해집니다. 정리하면요. 약 복용 시간과 생활 습관 개선이 두 가지를 함께 하시면 혈압 조절이 쉬워집니다. 약만 먹는 것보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백 배, 천 배 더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정리해 볼게요. 고혈압 약은 복용 시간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낮에 혈압이 높으면 아침 복용, 밤이나 새벽에 높으면 저녁 복용하세요. 혼자 판단해서 바꾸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약만 믿지 마세요. 생활 습관이 약보다 중요합니다. 소금 줄이고 걷고 스트레스 줄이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압이 놀랍게 바뀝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아침에 먹고 있어요. 혈압 일기를 써볼게요. 짧은 댓글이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혈압이 떨어졌어요. 이런 이야기가 다른 시니어분들께 희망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주변 가족, 친구, 이웃분들께 공유해주세요. 혈압은 하루아침에 잡히지 않습니다. 매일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안정됩니다. 고혈압 약 부작용 줄이는 법 알려드릴 겁니다. 어지럼증, 기침, 발목 붓기 때문에 약을 망설이시는 분들 꼭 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건강한 내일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